아,
소설점 말고.
야!
기다려봐. 이거 누가
야!
왜?
아, 빨리 들어와.
아직 못 받는다고.
시간 있다고.
곤지형한테 디코 걸어봐.
응. 왜?
건지 건지.
아, 빨리 받아. 아, 그래야지 껴.
왜 안 들어오는 거야?
뭐 세션이 삭제됐대.
세션이 삭제.
갑자기.
아, 로비, 아, 로비 재시작. 아, 로비 재시작 때 하면은 됨. 야, 너 왜 그러냐?
곤지형한테 디코 걸어봐.
드디어 강퇴당했어. 서주.
아, 빨리.
저 다시 초대 좀요.
아, 로비 재시작 해봐요.
해서 세션 다시 들어가겠는데 안 되는.
아, 지금 이거 들어와져 있는데.
다시 한번 해볼게.
됐다.
어, 누구야?
난 왜 들어와 있어?
아이, 더럽게 안 잡혀.
만두. 아, 이번에는 게임 대신하는 거 아니야?
<clears throat> 저 안 됩니다.
에? 뭐야?
저 안 돼요. 그 방에서 강퇴했다가 다시 초대해봐요.
이미 시작했는데?
우리 뭐야? 네 명 다 차 있어서 시작했는데.
아, 로비 재시작 눌러서 다시. 아, 그러면 백을 껐다 켰다 해봐요. 일 분 안에 빨리.
일 분 안에. 응.
아니 이게
응.
빨리 들어와봐요. 사십,
들어가는.
삼십구, 삼십팔, 삼십칠, 삼십육, 삼십오, 삼십사, 삼십삼, 삼십이, 삼십일, 삼십, 이십구, 이십팔, 이십칠, 이십육, 이십오, 이십사, 이십삼, 이십이, 이십일, 이십, 십구, 팔, 칠, 육, 사, 사, 이, 일. 아, 땡이라고 말하고 싶지만 이십 초다.
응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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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들어와져요?
그냥 하지 뭐.
보급 먹기 없기다. 보급 먹기. 보급 먹다 걸리면 뒤져.
카고 한방전임?
아니, 뚝배기만 한방전이야. 뚝배기.
아니 그러면 나 아니 그걸 데미지 올릴 필요가 없잖아. 원래 한 방인데 이 바보야.
음, 재미없네. 음, 재미없는 거잖아.
아니지, 생각을 해봐 이 돌대가리야.
나 빡대가리인데.
삼 보급 먹 보급 먹고 삼 아니 보급 먹고 삼뚜를 먹었어.
엄청으로 머리 맞추면 죽는 거네.
근데 아 뚝배기 쌌는데 한 방에 안 죽어.
한 마리 죽잖아.
응, 너무 먹지 말라면서.
아, 그니까 리자드가 망칠 거 뻔하잖아.
한방전이야. 형이 망치지.
아니 <laughs> 내가 만들었는데 어이가 없네.
너무 먹지 말라면서 삼뚝 왜?
이렇게
잠깐만 재밌는 생각 났어. 나한테 와봐.
나 술탄 데미지 영이다.
아, <laughs> 저거 진짜 나쁜 놈.
지만 좋은 거예요.
어 미친. 어 존나 아파. 우와 뚝배기만 쳐맞았어. 미안해, 앞으로 안 할게.
아니 근데 몸 전체에서 뚝배기가 아, 데미지. 일단 데미지 영. 왜?
아 진짜.
왜 왜?
스노우 성공. 하!
네?
뒤졌네.
아니, 까오빨 되는 속도가 너무
다 안 뜬다고.
네?
느려.
화면이 다 안 뜬다고.
그거요?
반밖에 안 뜬다고, 반밖에.
나가버렸다.
그거 곤지형이 설정해줬는데.
음.
그 오천.